일본에서 온 매운맛 삼 단계 먹방 우동편입니다.
오! 일 단계 우동 그냥 우동입니다. 아무 맛도 없죠.
아니, 맛은 있잖아.
<laughs> 아, 맛은 있나요?
우동 맛은 있잖아.
예, 매운맛이 없죠.
음.
예.
이 이 단계 우동, 매콤한 얼큰 우동입니다.
삼 단계 사장님이 죽을 준비를 하라고 했던 지옥 우동입니다.
와, 유일하게 만두가 올라가 있다.
오.
난 지옥 가긴 일러.
지옥 가자. 오늘도 파뿌리 삼 단계 먹방에서 게스트를 한 분 모셨습니다.
오?
오늘의 게스트, 맵부심이 강한 그녀 우정희님이십니다.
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정입니다.
아, 그러니까 댓글에서 왜 게스트를 맨날 남자만 부르냐, 여성 게스트는 없냐 그래가지고 짱배 지인으로 우정희님을 한번 불러봤습니다.
아.
네네네.
와, 조합 새롭다.
와.
오, 진짜 새롭다.
맵부심이 상당하셔. 저희 셋 중에 한 명을 우정희님이 제끼고 그 자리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제끼고.
아.
오.
아.
게임 잘하는 사람이 좋은 거잖아요.
게임 잘하는 남아있으면은 너가 불리하겠지.
어?
아, 그죠, 그죠.
허인 강호.
오!
와.
아, 이 형 게임 진짜 못하는데.
어?
퇴근하겠습니다.
아, 진짜.
진짜로?
와, 칼퇴근이다.
진짜로?
아, 진짜 게스트들이 다 강호 형만 택하네.
네가 꼴 보기 싫어서 그런갑다.
아유.
오늘의 매운 단계 선정 게임은 미니 볼링입니다.
와.
뭐야 뭐야 뭐야.
오.
가장 많이 쓰러뜨린 사람이 원하는 것을 먹게 됩니다.
와.
어, 빨리 세팅해.
일해라, 일.
그래.
아, 그러니까 그렇게 좀 천박하게 부를 필요 없는 거야.
가위바위보.
가위보.
왜?
가위바위보.
아, 그럼 진열이부터 일, 이, 삼
오.
네.
이렇게.
네.
먼저 하고 싶었던 게 아닌 것 같아.
아, 아, 정하세요. 정하세요. 괜찮습니다. 저.
전 역순으로 하겠습니다.
아.
오, 과연? 오!
우와!
와!
다섯 핀!
반타작했어.
다섯 핀입니다.
야, 이거.
아, 열심히 하네. <laughs>
오!
어!
아! 삼 핀, 삼 핀입니다. 삼 핀.
사핀, 사핀! 아, 갑니다.
자, 빗나가라!
와! 어, 잘한다.
팔 핀!
어떤 맛을 드시고 싶으십니까?
우동은 뭐니 뭐니 해도 순하게 즐겨야죠. 일 단계 가야죠.
저는 이 단계요.
어, 삼 단계 가시나요?
아!
아, 위장약 먹어야겠다.
와, 이거 새롭네 이거.
오.
와, 국물 색깔이 너무 빨갛다.
아, 이거 비 멀게
저거 저거 잔치국수 아닌가요?
와, 씨.
허예요.
이야, 이거죠 우동은.
어.
음, 음, 아, 너무 맛있습니다.
그래요?
이거 아, 살짝 감칠맛이 있네요. 멸치다시.
아, 근데 형 미안한데 그 왼쪽 입술에 뭘 묻히고 있는 거고?
수염이가, 수염이가.
아, 게스트 왔다고 일부러 이렇게 광대쓰면 어떡하노?
아, 그래.
그런 사람 아닙니다. 예, 많지 않네요 우정님 거도.
이것도 은근 좀 빨개요. 지금 양념이 좀 돼 있어. 음, 근데 살짝 얼큰? 살짝 얼큰한 게 좋거든요.
아, 그러게.
음, 딱 좋다, 딱 좋다. 맛있는데?
아직 안 먹었지, 니?
어, 아, 냄새만 맡았는데 매운데? 면이 빨갛게 물들었습니다.
면이 빨개. 어.
와, 야, 많이 넘어갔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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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음,
응?
생각보다 괜찮은데?
어?
오!
뭐라고?
뭐야?
아, 맵다.
서서히 오나 여자가 약간?
맵다, 맵다.
원래
아, 맵긴 매운데 이게 바로 오는 매운맛은 아니야.
음.
음.
얼굴 색깔이 이미
<laughs> 간장 우동색.
우동색 들고 있어요.
첫인상은 살짝 그냥 불닭볶음면 정도?
음.
음. 이 단계는 한 신라면 정도?
아, 신라면
네네네.
음, 정도.
김맛밖에 안 나는데. 약간 떡국 먹는 느낌.
아, 저는 여러분들한테 없는 만두 먹어보겠습니다.
어, 만두 있어.
이야, 비주얼은 뭐 안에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 공갈만두 아이가? 어, 아니요. 아, 아, 어, 있네.
만두다, 만두다.
자, 매운 노랭이를 위해서 아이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여기 뽑기가 있습니다.
오!
주어지는 영화 대사를 듣고 영화를 맞히시면 됩니다. 총 여섯 문제를 낼 텐데 맞히는 개수만큼 뽑기를 뽑을 수 있습니다.
오!
음.
첫 번째 문제입니다.
야, 뭐. 정답!
아낀데?
칠 번 방의 선물.
정답!
모르겠다. 아예 모르겠다. 큰일 났네.
자, 첫 번째 보상 뭐였을까요?
와.
빵!
우와.
아, 빵도 있구나.
시작은 원래 좀 이렇게 해주는 거야. 예.
많이
예, 아, 갑시다.
화났는데?
두 번째 문제입니다.
조사관이 책상을 탁 치니
어?
어!
뻑하고.
아, 이거 아는데.
아, 뭐지?
사.
와, 우정이!
어, 우, 우정이.
어, 우정, 우정이.
변호사. 어?
땡!
아, <laughs> 정답. 아니, 뭐지?
어.
아이씨, 모르겠네. 일구팔칠.
정답!
와!
그 와중에 우정이님 변, 변호사. 변호인도 아니야.
아, 변, 아, 변호사, 변호사 정직하다.
변호사.
어?
갑니다.
뭔가, 뭐야?
자,
단무지.
와.
심심하다, 그죠?
자, 다음 문제 한번.
알고 있습니다.
아, 우정이.
우정이
선생님, 검은 사제들.
정답입니다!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아!
강동원 목소리.
야!
우와!
아, 어? 뭐지?
동
우와!
와!
너 정말 이럴게야?
무엇이 중요냐고.
정답!
정답!
노래, 노, 노래가 빨랐습니다.
아, 까비.
곡성!
정답!
야! 핫!
아,
아, 김치.
야, 김치는 좋아. 그래. 아, 근데 삼 단계는 좀.
중요하네. 그게 중요.
남의 약점인 목을 잡아뜯고 역적의 상이다.
정답!
정답!
노래가 빨랐습니다.
아!
관상!
정답!
꽝도 있어요?
아까 진열이가 꽝 나와가지고 또 있을 수도 있어요.
음.
핫!
우와!
와.
달래다.
<laughs> 마지막 문제입니다.
오케이.
적당히들 하시오, 적당히들!
정답!
정답!
진열이가 빨랐습니다.
오케이, 광해.
정답입니다.
예!
너무 잘하신다.
아, 아, 근데 이건 좀
와,
아,
쉬웠다.
이게 명대사예요?
예. 이병헌 님이 얘기 감사합니다. 절, 절대 꽝 아니겠죠?
야,
아!
와,
아!
김밥.
김밥.
아!
돈까스?
야, 구성 보소.
김밥 진짜 크다.
주객 전도된 느낌인데요?
어.
아. 음!
음.
아, 이거 김밥 달만해요.
잘해요.
음.
다 저는 돈까스.
아, 이거 만만치 않다.
가성비 있게.
음.
한 문제로.
검은 사제들.
음.
되게 조곤조곤하게 좀 약을 좀 많이 올리는 편이시네.
음.
음.
난 한, 한 문제밖에 안 맞췄는데.
나 한 문제, 어, 돈까스네?
음, 음. 살살 킹 받는다.
음, 맛있네?
음.
아유, 김치랑 먹어야겠다, 김치.
어,
저기 메리트가 맞나 쟤는?
그냥 물김치 같은데.
어, 별로 안 매운갑다 진짜로.
먹을만해.
아 근데 진짜 미안한데 진열이 저렇게 김밥이랑 단무지랑 우동이랑 네 행색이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좀 뭔가 아 진짜 유튜버가 되지 못한 진열이의 미래.
옛날 옛날 생각나나?
평행 우주에서 컴퓨터 앞인 것 같아요.
어 약간 그런 느낌인데 지금 약간
<laughs>
화가 많이 나네.
뭐 확실히 오신다. 왜 왜 왜?
먹고 나니까 속이 쓰리다.
아, 이거 나중에 오네 진짜로.
아 내장 파괴 얘기하는구나.
자, 이번에는 자리 바꾸기 전에 둘 중에 한 명의 구제 찬스를 드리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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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구제?
우정이 선택하는 한 명은 강호이와 바뀝니다.
내가 바뀐다고? 아니
아! 야, 다시 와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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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그래 임마!
아, 이게 왜냐면은 여론이 강호이가 너무 많이 빠진다는 여론이 너무 많아요.
아니 내, 내가 고른 게 아니, 아닌 걸 어떡해. 사람들이 날 빼는 걸 어떡해.
그리고 우리가 욕먹기 싫거든요. <laughs>
근데 딱 봐도 지금 고생을 많이 하셨어서.
빼주시나요?
근데 약간 반전으로 어?
오!
노랭이.
아.
아,
아.
아, 뭐야.
감사합니다.
아.
아,
아니, 나한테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한테 감사해. 야.
자, 그래서 볼링공을 굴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어? 먼저.
아씨.
아, 이게 먼저 힘들더라고요. 어.
어?
오!
우와!
오, 많이 했어, 많이 했어.
오케이!
오!
강호이 일곱 핀!
오케이!
와, 칠.
칠 핀! 우정이 아웃이다.
아! 왜 화가 났어요?
아니야. 우와!
아! 진열이 여섯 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됐어.
됐어.
안 돼! 안 돼! 제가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우.
제발.
우.
왜, 아니, 아니, 야, 아니.
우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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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우정이 어? 우와!
우와!
스트라이크!
이장이야, 이장이야.
당신 뭐야?
일 등 우정이 몇 단계?
아, 저는 일 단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몇 단계?
어, 저 이 단계요.
삼 단계 진짜 안 맵대. 저희 진짜 안 맵.
와, 킹, 킹밖에 물 먹는 거 봐.
자, 강호의 복귀를 축하합니다.
아, 내가 여기 나도 축하해줘.
와!
나도 두 번 고르는데.
아, 궁금했거든요, 드실 때.
와, 너무 가장 이상적인 루트거든요, 저기 저기가.
이 단계 먹다가 일 단계로 가니까.
음.
야,
어,
오, 근데 감칠맛이 진짜 있네요.
예,
오.
맛있어. 잔치국수 같아요.
잔치국수.
오.
음, 맛있어, 맛있어.
니 뭐?
아, 처음으로 와서?
니 뭐야?
그냥 맛있게 먹으러 왔잖아.
그러니까 이거
혀, 혀가 조금 짜릿짜릿하다, 근데.
이게 이게 짜릿하면 나는 씨, 이상 따가운 냄새 난다.
어?
그거네 그거.
뭔데?
군대 화생방. 아, 씨에스. 와, 따갑다. 피부에 닿으니까 막. 술 묻나?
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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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막걸리 묻나 뭔데니?
진짜 한 잔 하시죠.
아.
안에서 약간 퍼져나가는.
아, 그 퍼지기 전에 음료수를 드리겠습니다.
아 그래 빨리 줘 빨리 빨리.
음.
자, 여러분들 세 개의 캡슐을 드리겠습니다.
음, 어.
뭐야?
자, 한 복불복으로 하나씩 가져가시면 됩니다.
나도 이거
에이. 자, 바꿀 기회 드리겠습니다.
바꿀래요?
아니요.
바꿔올까?
어.
응.
아니, 니가 바꿀래?
아 왜?
아니야, 니 오늘 기분 안 좋은 것 같다.
근데 오늘 그 행색 보고 그런 거 아이가?
어, 바꿔줄래요, 진열님?
어 바꿔줬어 바꿔줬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어 얘도 저랑 바꿔주시네요.
어.
저 먼저 한번. 우와! 물!
물!
나이스!
어? 안 좋은 것도 있다는.
자, 자, 강호이 물.
아, 고맙습니다.
잠시만요. 원래는 우정잉님 거였던 이 음료수 과연?
네.
콜라!
우와!
와!
콜라 뭐야?
콜라!
그럼 이거 뭐예요? 지옥 국물!
아!
뭐야, 지옥 지옥 국물 뭐야?
와, 쟤 뭐야? 지옥국물 뭐야?
으아!
와!
뭐야 이거?
와우!
이거 음료수가 아니잖아요.
와우!
이게 뭐야?
삼 단계 우동의 국물입니다.
야!
와, 약간 맵당당 실력 한번 볼 수 있겠는데?
진짜 드디어 볼 수 있겠네.
드세요.
불러줘요. 오, 좀 많이 드셨는데?
오,
와!
뭐야 이거?
<laughs> 어, 반응, 어.
불닭 넣었다, 불닭. 지금 식도 모양 느껴져.
식도 이렇게 넘어가는 거 느껴지는 거거든.
식도 이거 넘어가, 이거, 이거 지금 모양 느끼는 식.
와, 진짜 매워요.
아, 이제 그...
저 얼굴 개빨개졌을 것 같아.
야.
네가 잘 잘했어.
야, 이것도 바꿔주실 줄 몰랐지, 나도.
그걸 바꾸나?
예. 아이 통쾌.
혹시
아이 좋아, 아이.
아, 재밌어.
아이 통쾌.
아,
어우, 킹 받았던 거, 어우.
아니, 게스트 불러놓고 지금
어어.
오,
이런 거 먹이고.
아이 좋아.
이런 거 먹으려고 게스트 부른 겁니다.
이게
그렇죠.
<laughs> 혹시 눈 밑에 반짝거리는 거 눈물입니까?
아, 네.
<laughs>
<laughs> 아, 눈물인가요?
눈물인 것 같아. 아니,
아, 근데 진심으로 면을 한번 찍어 먹어보세요.
소바처럼.
<laughs>
면을 찍어 드셔보세요.
와, 우와.
와, 확실하게 담그네. 이야.
와!
어, 걸쭉한 소리가.
진짜 매워. 캡사이신 얼마나 넣은 거야 이거?
사장님! 사장님! 혹시 지옥 음료 어떻게 만들었는지 좀 궁금하다 하셔가지고.
아, 네, 그 삼 단계 국물에다가 염라대왕 가루를 좀 첨가해봤습니다.
왜 그러셨어요?
우정이! 이거 뭐야? 뭐야? 재밌네.
얼얼하다 얼얼해.
어, 재밌으면 아이템 필요 없겠네요.
아, 재밌으니까 또 해야지.
아이템은 지금 하러 가겠습니다.
아.
조심하세요. 오! 자, 모두가 들 수 없습니다. 내려놓으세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바로 세울라고.
<laughs> 이번 튀김을 건 게임은 받침이 있는 두 글자 이상 단어 대기입니다.
아, 아.
네. 예를 들면 극복.
어, 위에는 좀 자신 있나요?
아, 자신 있습니다.
어, 그래요? 아, 근데 공, 공부 되게 잘하셨잖아. 짜오!
우와!
우와. 저기 동, 동, 동문이 있어가지고.
아, 진짜요?
대학교 동문이시랍니다.
각장 가운데.
누가, 누가요?
경북대 나오셨어요?
네.
어, 저도요.
동문이야. 과, 과 혹시?
과? 어, 문헌정보학과.
진짜 경북대예요?
네.
와.
배우가 너무 안 좋은데 이거?
와,
전공 못 살렸거든요.
아,
기계공학과인데
예.
아.
지금 우동 말고 있으니까.
예.
어? 오? 오케이. 이렇게 돌아 돌아 돌아가지고
어,
네, 이렇게.
공감.
책상.
행복.
공격.
삼, 이, 일, 땡!
아, 빵. 아,
빵.
아, 빵.
안정.
공중.
감정.
공헌.
감정.
공강.
공정.
공금.
곤봉.
공방.
곤경.
존중.
존경.
존함.
삼, 이, 일, 땡!
아!
잘한다!
와!
아! 아! 왜 호각이다 진짜. 왜 이렇게 잘했어?
와, 불꽃 튄다.
아, 제법 하는구만. 아, 문헌정보학과 꽤 잘하는구만. 오케이.
아.
이 귀한 튀김을 그에겐 줄 수 없지.
그, 그요.
좋아하는 튀김 있어요, 근데?
어, 전 새우튀김이요.
새우튀김 없는데 뭘.
정말 개인 기호를 말해버려.
아, 개인 기호.
새우다.
어? 새우튀김 좋아합니다.
아, 뭐. 게스트가 또 좋아하는 거니까 정성을 들여서 먹어볼게요.
네. 뭐야?
뭐야?
제일 맛있게 먹어.
드, 들어오길 잘, 잘한 것 같아요. 음.
자, 만두가 좀 눅눅하다.
아까 전에 우리 백수삼촌 인터넷 방송 데뷔한 거.
오늘 매운 매운 우동 먹어보겠습니다.
음.
삼천 원 돈에 삼천 원 돈, 돈, 돈에 들어왔어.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아, 삼천원 감사합니다.
삼천 원.
어, 리액션 만두 먹기.
아, 음.
어, 만원 돈에 딴따라단딴딴.
아, 감사합니다. 아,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야 갑자기?
형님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감사합니다.
뭐야?
아니 돌.
아, 감사합니다. 만 원, 감사합니다.
와.
본인 만 원대 어떻게 하시나요?
아, 저요?
예.
저는 이제
뭐라고?
<laughs>
내가 뭘 잘못 봤나?
아, 만 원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먹네.
어, 저는 그렇게 하면 바로 환불 <laughs> 환불 요구 들어올 것 같은데.
네네.
아니 이제 해봐 해봐.
<laughs> 어?
만 만원 딴따라단단단.
어, 아, 감사합니다. 어. 시청자 이탈. <laughs>
고추튀김 좋아해요?
네네.
한번 고추튀김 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주시.
도네이션 한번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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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세요.
어, 강호이님! 고추튀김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뭐야?
끝이야 이게?
아!
와! 와! 나 뭐였는데?
와, 만 원, 만 원이 열 개인데.
내가 가진 것 중에 제일 큰 거 뭐였는데?
아, 만 원이 열 개였는데.
나 남은 거 이제 김말이랑 공, 공갈만두밖에 없는데.
와, 와.
어, 나 우정인 옛날부터 봤는데.
음, 나 삼십육 개월 구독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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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맛있겠다. 음! 당면.
오.
근데 뭐, 어쩌라.
아, 너무 야, 야, 약 올라.
와, 와,
그냥 고추튀김인데.
아, 와, 내 전부라고.
와, 와, 십만 원.
내 전부라고. 그냥, 그냥 고추튀김이 아니라고.
와, 십.
다음에 죽이자. <laughs> 우정이 아웃이다. 우정이. 우정이.